힐스테이트자이계양 12월 첫째 주 거래 가능한 매매 시세 바로 보겠습니다. 23평형은 3억 9,290부터 4억 1,945만원, 26평형은 4억 6천에서 5억 6,220만원, 34평형이 6억 8,700에서 7억 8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힐스테이트자이계양 현장은 24년 3월 입주를 앞두고 현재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첫 입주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확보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그럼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자이계양은 인천 지하철 1호선 작전역 도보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7호선 환승이 가능한 부평구청역도 두 정거장이고 1호선 환승이 가능한 부평역은 4정거장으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또한 청라 강서 BRT 정류장도 도보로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외에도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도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홈플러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보로 15분 정도 거리이고 자차로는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외에도 작전역 쪽으로 상권이 잘 갖춰져 있고 이마트나 각종 병원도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효성동 초등학교가 가깝게 위치하고 있고 외에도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밀집되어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한 해를 마무리하는 12월입니다. 남은 한 달 마무리 잘하시고 행복 가득한 12월 보내시길 바랍니다.